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인 마가복음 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이 마가가 전하는 유일한 예수의 부활 소식입니다. 이 소식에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은 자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찾아온 여인들에게 무덤 안에 있던 흰 옷을 입은 청년이 전한 메시지입니다. 청년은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는다. 그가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너희가 거기서 그를 뵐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려면 갈릴리로 돌아가라는 것이 마가의 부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죽은 자를 그의 무덤에서 찾으려는 인간의 노력은 수없이 있어 왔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덤을 찾는 사람들은 제각기 나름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인들처럼 그 시체에 향유를 바르겠다는 것이 그 하나의 이유입니다. 그들은 인간 예수가 그리워서 인간 예수를 칭송하기 위해서, 인간 예수를 더욱 아름답고 빛나게 만들기 위해서 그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려 합니다. 혹은 어떤 이들은 그가 살아났다고 하는 교회 소식이 허탄한 듯이 보여 믿을 수가 없어서 예수 부활의 증거를 찾기 위해서 무덤을 뒤집니다. 그 놀라운 소식이 흘러나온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예수 부활의 흔적을 찾아내어 그 소식이 유언비어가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의 무덤을 찾습니다. 그리하여 시신을 쌌던 세마포나 얼굴을 덮었던 수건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정말 부활한 예수를 만나고 싶어서입니다. 사람들이 만났다는 그 예수를 만나고 싶어서, 부활한 예수와 함께 살고 싶어서 살아계신 예수를 찾기 위하여 그의 무덤 주위를 서성거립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마가는 단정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부활한 예수를 만나려는 사람은 갈릴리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입니다. 아무리 그의 무덤을 파헤치고 조사를 해도 거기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나려는 사람은 갈릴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갈릴리에서 살아계신 예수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이 마가의 선포입니다. 갈릴리란 어디입니까? 예수를 따랐던 제자들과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인들에게 갈릴리란 어떤 곳입니까? 갈릴리는 그들의 삶의 현장입니다. 동시에 그곳은 예수께서 살아생전에 활동하셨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을 부르시고 이적을 행하시고 하늘나라를 가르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시던 곳이 바로 갈릴리입니다. 부활한 예수를 만나기 원하는 사람은 죽은 자의 흔적을 찾아 들로 산으로 헤매고 다닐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삶의 현장인 갈릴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천 년 전에 죽은 인간 예수의 무덤을 아무리 파헤쳐도 그곳에서 부활한 자를 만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먹고 자고 일하고 사랑하는 삶의 자리, 기뻐하고 슬퍼하고 고통당하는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서 예수의 말씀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삶의 자리, 바로 그곳에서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 살아계신 예수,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갈릴리는 역병의 창궐로 혼돈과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죽음에 짓눌려 있는 우리의 현실, 죽음을 무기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악의 세력이 지배하고 있는 현장, 그곳이 우리가 돌아가야 할 갈릴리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를 만날 것입니다. 그리하여 부활 생명의 증인으로 세상을 밝히는 교회가 될 때에 세상은 우리를 보고 살아계신 예수를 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로 하여금 죽음의 그림자에 짓눌려 있는 캄캄한 세상을 밝히는 부활의 산 증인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